멀티플
사냥감 발견.
채식 있으면서
전 느리군. 최강 힐러 등장.
어둠의 끝에 빛이 있다.
피할 수 없어.
어우 방무댐으로 들어갔다.
기척이 바뀌었다. 기척이 바뀌었다.
어야 잠깐 잠깐 잠깐.
반격의 시간이다. 소용없다.
오, 이번에도 방무댐으로 들어갔다.
최강 힐러 등장.
왔나?
느리군.
기회가. 아, 이거 한 대 맞았네. 안 맞아야 되는데.
어둠의 끝에 빛이 있다.
오, 데미지 보소. 여지껏 본 적 없는 데미지다. 아, 이거 원래 이거 스킬을 쓰고 이보라 서포트 스킬을 써서 장판을 없애야 되는데
전부 보여.
이것도
소용없다.
하필 이보라 딱 저거 뭐냐 서포트 스킬 쓰니까 아주 바겐세일 마냥 장판 기술을 다 털어버리네요.
장난은 이쯤 하지. 피할 수 없어. 시시한 상대로군. 사라져라.
양아치 같은. 와, 벌써 오십 퍼센트 깎았어.
어둠의 끝에 빛이 있다.
사냥감 발견.
아티 세팅 바꿔서 스펙 바꾼, 스펙 올리니까 확실하게 조, 좋아졌네.
기척이 바뀌었다. 일성.
시첼 접대 때문에 마나 칠십 퍼센트 이상 유지해야 되니까
반빈틈. 최강 힐러.
허공에 평타 좀 쳐가지고 마나 좀 채워주고 빠 으앙 소리 지르는 거 이것도 피해 있으니까
소용없다.
극한의 피로 피해주면서 뭐 쓸 거야?
받아라. 진노의 일격. 달의 그림자.
어, 잠깐만.
저물어라.
아, 내 월영
빈틈. 피할 수 없어.
받아라. 월영의 복수.
최강 힐러.
장판을 이보라로 바로 없애주고. 없어졌죠? 아, 와, 이보라 스킬 쓰니까 또 장판 스킬 쓰네.
반격의 시 소용없다.
뒤로 도망치고.
진노의 일격.
아, 나 이 패턴 제일 싫어.
전부 보여.
이 그림자로 몸빵.
빈틈. 달의 그림자.
<laughs> 그림자로 몸빵.
저물어라. 기척이
어둠의 끝에 빛이 있다.
반격의 시간이다.
반각.
소용없다. 전부 보여. 피할 수 없어.
암난도 마지막.
훌륭한 연구를
빡! 클리어. 어때요? 굉장히 쉽죠?
괜찮은 전투였어.
태식이 지가 세져봤자 뭐합니까? 에스알 다리가.
저건 내 거다. 참 느리군.
하나, 둘, 셋. 이거 이 대시 하고 맞, 하는 거 연습 좀 해야겠다. 확실하게.
소용없다.
빡세네. 마나 관리 좀 해주고 흡수로.
달의 그림자.
월영.
저물어라!
대시, 발, 발, 대시, 발.
사냥감 발견.
흡수. 어, 어, 야야, 아파, 아파, 아파.
쉼틈!
월영. 발, 발, 대시, 발. 좋았어.
반격의 시간이다.
극한의 피하고 흡수 쓰자.
느리군. 상대가 안 되는군. 죽어라!
발, 발, 대시, 발. 아! 꾹 누르고 있으니까 하기 어려운데?
시시한 상대로군. 사라져라! 천 소용없다.
흡수.
최강 힐러 등장!
월영. 대시, 발, 발, 대시, 발. 오케이, 됐다. 와, 겁나 세다, 진짜.
상대가 안 되는군.
이제 일 분 지난 거 실화야? 삼십 퍼센트인데?
느리군. 달의 그림자. 저물어라!
발, 발, 대시, 발. 와, 이십 퍼센트 남았다고? 이게 희귀 스킬의 힘이라고? 거짓말.
장난은 이쯤 하지. 반격의 빈틈! 달의 그림자. 저물어라!
대시, 발, 발, 대시, 발. 필살기.
시시한 상대로군. 사라져라! 몸 한번 풀어볼까?
와우.
시시한 상대로군.
백이십 초 클리어.